자, 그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글자입니다. 제가 지금 운전 중이죠? 다름이 아니고 어딜 가고 있냐 궁금은 할란가 모르겠는데 지금 일찍부터 어딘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바로 어디냐? 새로운 스튜디오를 지금 가고 있습니다. 뭐 방송에서 얘기를 안 드렸습니다. 이 방송 얘기를 안 드렸지만 이미 벌써 계약을 끝내놨고요. 아마 보시면 깜짝 놀라지 않을까. 안 놀랄 수도 있어요. 안 놀랄 수 있는데 아마 깜짝 놀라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여러분. 지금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바로 제가 이제 새 보금자리가 될 곳이고요. 아, 여기 말고요. 여기, 여기, 여기 말고 바로 이 뒤편입니다. 뒤편에 있는데 정말 열심히 구했고 정말 최대한 좋은 곳을 제가 구했는데 궁금하시죠? 끌 필요 없습니다. 바로 공개합니다. 가자! 빨리 오세요. 두근두근입니다, 여러분. 이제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면은 우리의 보금자리, 제 보금자리, 우리 방송 열심히 하는 곳을 곧 볼 수 있습니다. 바로 이곳입니다. 여러분, 어, 왜 스튜디오라면서 피씨방이야? 하는 분들 진짜 지금 많으실 거예요. 의아하시고, 뭐야? 여기서 이제 노숙하는 거야? 이런 분들 계실 겁니다. 얘기를 바로 안에 들어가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약한 곳이 피씨방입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냐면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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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곳을 찾았어요. 진짜 뭐 밤낮 없이 방송 생방송 하기 전까지 아마 방송 보신 분들 아실 건데, 그래서 찾다 찾다가 이만한 곳은 없을 것 같다. 왜 피씨방이냐? 그 와중에 왜 피씨방이냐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여기서 이제 하면은 어떤 장점들이 있냐? 방음 부스를 여기 설치할 겁니다. 사실 집에서는 제가 이제 방음 부스를 설치할 수가 없는 조건이 되기 때문에 어, 집주인분이 허락을 못 하시니까 이제 이 피씨방으로 와서 이 안에 네, 방음 부스 설치하고 저만의 공간에서 이제 그 피씨방 안에서 피씨방 혜택까지 받으려고 합니다. 어, 많이 이제 힘들었지 않습니까? 정말 저도 힘들었지만 시청자분들 보시는 좋은 방송을 보셔야 되는데 좀 많이 어, 이 부분의 소음 문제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민감하셨을 텐데 이제는 정말 스튜디오를 마련을 한 것이니 여러분 앞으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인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리모델링 되기 전입니다. 인테리어가 되고 난 뒤에도 보여드리겠지만 인테리어 전에 지금 이 게임방 피씨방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어, 규모가 엄청 상당히 어, 에어컨 좋아요. 어, 좋아요. 우리 메이플 피방 이제 이건 이제 없어져. 이건 떼! 배틀그라운드 프리미엄 피씨방? 우리 이제 메이플 피씨방 간다. 어? 알겠어요? 여러분. 자, 우리 이제 어.
이런 피씨방입니다. 뭐 규모가 상당히 크진 않아요. 사실 뭐 제가 사업을 한다기보다는 제 공간이 필요했고, 어, 제 저만의 이제 방송관이 필요했고, 그리고 시청자분들 소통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뭐 그냥 편히 와서 게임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부터 총 컴퓨터는 이렇게 뭐 준비되어 있고요. 준비되라고 하고 있고요. 네, 보시면은 쫙, 예, 왕관기실, 뭐 이런, 이런 것도 보여주는 게 맞죠? 저 왕관기실에 오면은 이제 어 이거 이건 아닌 것 같아. 이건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아. 예, 여기는 안 될 것 같고요. 왕관기실은 뭐 여러분 조심해야 될 공간이니까 네, 구축되어 있는 거고요. 원래 아예 피씨방이 좀 잘 되던 자리라고 하고 그것도 확인했고, 뭐 그게 뭐 장사로 해서 뭐 돈을 엄청 벌고 싶을 수도 있겠지만은 저는 여기서 뭐 단 오십만 남으면 다 그걸 큐브에 드릴 생각이기 때문에 아주 좋은 생각이라고 하셔도 죄송합니다. 뭐 하고, 어, 이 smoking arena, area, arena, arena가 아니고 area.
아리야!
Area?
Area.
Area? Area인가요? 그럼 지울게요. 자, 편집, 편집.
Nope.
자, 아무튼 흡연 부스, 흡연 부스인데요. 이 공간을 지금 이제 리모델링 하면은 여기 좀 앞으로 당겨와서 여기가 이제 방음 부스 공간, 저의 방음 부스 공간이 될 거고요. 아마 뭐 제 팬분들이 혹시나 제시 방송 시간 때 오면은 제 방송하는 거를 또 볼 수 있게끔 마련을 할 겁니다. 아무튼 여러분들한테 좋은 방송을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인테리어가 끝난 뒤에 영상에서 주소가 공개될 거고요. 모든 게 준비된 상태에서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마 제가 봤을 때 오픈하는 날에 여러분들한테 뭐 피씨방 공짜로 해드리는 뭐 그런 이베, 아, 그래도 될까? 이거 되는 건가? 그럼 네, 그거 그래도 되는 거겠지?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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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정도는 얼마든지 할 수 있어. 왜냐면 한 시간에 만약에 여기서 천 원이다. 그럼 레드큐브 한 개 값도 안 되는 거거든. 정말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준비했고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이런 자리를 구했고요. 아마 기대 많이 해주십시오, 여러분. 응원 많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팔! 파했어! 안 먹어줘! 죄송합니다. <laughs> 어, 아, 이제 이렇게 제 새, 새로운 보금자리, 새로운 스튜디오를 공개해드렸습니다. 아직은 리모델링 전이지만 이런 곳이다 라고 보여드렸고요. 진짜 많이 알아봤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솔직히 산을 먼저 알아봤습니다. 시청자분들이 산을 겁나게 추천 많이 해주셨거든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산도 이렇게 빌려주겠다 얘기했었는데, 근데 부동산에서 산은 산을 구해줄 수 있는데 문제는 그 방송용 기가 인터넷이 안 들어온다고, 그래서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찾다 왔다 한 게 우리 정말 인터넷 잘 되고 누가 여기 시설만 구축되면 뭐라, 누가 뭐라 할 수도 없는 바로 이 피씨방에서 이제 앞으로 뵐 수 있을 것 같고요. 여러분 중요한 건 인테리어. 많은 리모델링이 많은 비용이 들어갈 수가 없어, 많은 인테리어가 들어갈 수가 없겠지만 그래도 변한 우리 글자, 아, 아, 솔직히 이름도 안 정했습니다. 네, 뭐 아무튼 글자 PC방 기대해 주시고요. 이곳에서 좋은 방송, 좋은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빠. 빨리 좀 사양해야 돼요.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예, 아니 아니 아, 팔! 파워했어! 안 먹어줘. 찍고 있어? 아, 자, <laughs> 아유, 여러분, 예, 그, 아이씨, 이거 씨, 아까 이거 왜 띄워갖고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고쳐 이거 테이프가 없는데. 아. 와, 혹시나 피유비지 사장님 계시면은 언제든지 저는 기다리고 있습니다. 스폰 넣어주세요. 네, 연락 주세요. 이거 걸어놓을게요, 잘. 자, 어, 어!